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이충훈TV의 서영 연구원입니다.
차민지 연구원입니다.
차민지 연구원, 우리 오늘 뭐 하기로 했죠?
네? 석고보드요.
<laughs> 아니, 다짜고짜 석고보드라고만 하면 어떡합니까?
아, 어차피 팀장님이 설명해 줄 거잖아요.
아니, 맞긴 맞아요. 근데 아니 됐고, 오늘 석고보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. 여러분들 여기 신축빌라 벽면 보면은 이렇게 통통통 소리 나는 거 있어요. 텅 빈 것처럼.
팀장님 소리도 텅 빈 것 같은데요, 머리가?
<laughs> 저기요, 저 머리 꽉 찬 사람이에요.
어, 아닌 것 같은데?
네? 네
아!
머리가 빈 것 같은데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
아니에요! 오빠, 아까 갔던 그 집 조금 이상하지 않았어?
왜?
아니, 벽을 치면 텅 빈 소리가 나잖아. 석고보드를 써서 그렇다고 하지만 좀 이상하지 않아?
나도 그래. 누가 좀 제대로 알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? 의리! 이충훈 멘토의 왕초보 내집마련 엑스파일! 안녕하세요. 왕초보 내집마련 엑스파일의 이충훈 멘토입니다. 석고보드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먹어보게 아니 이 두 사람의 대화에 참여해보겠습니다. 잠시만 앞으로. 옳지 옳지 그렇게. 자자, 다들 진정들 하시고 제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. 석고보드 과연 정체가 뭘까요? 석고보드 시공을 하면 정말 좋을까요? 자, 환영합니다. 여기는 땡땡동 신축빌라 현장인데요. 이해를 돕기 위해 제가 소환시켜드렸습니다. <laughs> 일단 석고보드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의심스러운 자재는 아닙니다. 석고보드는 장점이 많은 친구죠. <laughs> 일단 석고보드는 도배지를 깔끔하게 그리고 잘 붙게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단열에도 효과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세 번째, 화재 확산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.
생각했던 것보다는 장점도 많고 도움도 되는 것 같네요.
That's right! 하지만 분명히 장점도 있다면 단점도 존재합니다. 석고보드에서는 환경 호르몬 등 안 좋은 물질이 방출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석고보드를 시공하면 집 공간이 줄어들죠. 아무래도 석고보드 자체에 두께가 있다 보니까요.
아하, 잘 알겠어요. 그런데 누구세요?
고객님에 대한 의리! 회원님 잘 보셨나요? 집에 석고보드 시공이 되어 있다고 이상하게 생각하거나 지나치게 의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석고보드는 장점과 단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잘 살펴보시고 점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왕초보 내집마련 엑스파일의 이충훈 멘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